자, 다음 시 FG가 있는데 4FG, 4F 빼기 G가 x제곱 더하기 1로 나누면 나머지는 RX. F를 나누면 이거, G를 x제곱 더하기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또 RX 같다. RX를 구하래. 일단 한번 적어보면, 일단 한번 적읍시다. 4fx 빼기 gx는 뭐로 나눈 나머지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니까 몫을 q1x 할게. 나머지는 모르겠어. rx. 이렇게. 일단 1차겠죠. 그 다음은 fx를 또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니까 뭐야, 몫을 q2x 할게. 나머지는 2x 빼기 4래요. 그럼 gx를 뭐로 나누나 나머지 똑같이 x제곱 더하기 1로 나눈 몫을 q3x, 나머지는 뭐와 같대? rx와 같대요. 이렇게 된 상황에서 뭘 구하래? Rx를 구하래요. 주어진 식에서 F하고 G를 여기 집어넣으면 RX가 나오지 않나? 어찌할까요? 일단 든 생각은 한번 나는 이렇게 하고 싶네. 얘를 뭐로 두자? RX를 AX 더하기 B로 두고 A와 B는 실수다라고 한 후에 우린 이 식에다 뭘 넣고 I를 집어넣고 싶어요. 왜? 여기 x제곱 더하기 1이 0 되는 게 i니까. I를 집어넣으면 여기도 i 넣고 i 넣었다니까 일단 주어진 식에 여기에 i를 집어넣으면 얼마요? fi는 얼마? I 넣으면 0이고요. I 넣으면 2i 빼기 1이고요. 여기에 i 넣으면 gi는 rx가 얘니까 i 넣으면 ai 더하기 b고요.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다가 i를 집어넣어봐. 집어넣으면은 자, 올리자. 주어진 데 i 넣으면 4에 i가 뭐예요? 2i 빼기 이거 gx에 i 넣으면 ai 더하기 b고 는 여기 i 넣으면 0이고 i 넣으면 ai 더하기 b잖아. 결국은 뭔데? Ai 더하기 b는 얼마? 여기에 넘어가면 2배 되니까 2로 나누니까 2배 2i 빼기 1이잖아. 따라서 a는 4고요. b는 마이너스 2네. 따라서 나머지는 여기에 ax 더하기 b에서 4x 빼기 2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답이 5, 5, 뭐요?
여기가 4잖아. 아, 이거 놀래라. 여기가 4니까요. 여기가 4예요. 그러면 4니까 2i 빼기 4고요. b는 마이너스 8인가? 그래서 4x 빼기 8. 그래서 답이, 자, 4번이 답이다. 됐나요? 지금 요 한 거, 여러분 요걸 그냥 여기 집어넣어서요. 계산하면 아마 빼기 gx 되니까 rx가 빼진 거 더하면 2rx 되면서 양쪽 x 플러스 1로 묶어내면은 아마 나머지가 이렇게 4x 빼기 8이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나는 여기서 실수라고 놓고 그냥 i 집어넣어 봤다고. 그래서 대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됐죠?